삼성가 황태자의 운명이 바뀐 까닭은? 자살한 이재찬, 이재용 자리에 있었을 수도. 18일 투신 자살한 이재찬 씨는 잘 알려졌듯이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의 둘째 아들로 지난 91년 작고한 이창희 씨의 아들이다. 운명이 바뀌었다면 삼성그룹을 거머쥘 수도 있었을 이창희 씨와 그 뒤를 이어 삼성을 물려받게 됐었을 이재찬 씨 일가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 현재 삼성그룹의 총수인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은 이병철 회장의 셋째 아들이다. 이병철 회장의 장남인 이맹희 씨나 이창희 씨가 아닌 이건희 회장이 삼성을 물려받는 계기가 된 사건은 1966년 일어난 이른바 사카린 밀수 사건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맹희, 민중의 소리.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과 이 회장의 장남인 이맹희 씨. 이병철 회장은 60년대 중반 비료 사업에 뛰어들어 한국비료를 창립했는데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재가를 얻어 정부 보증 민간 차관으로 비료공장 기계를 일본 미쓰이물산에서 수입하면서 리베이트로 100만 달러를 받았다. 이 자금으로 사카린의 원료이자 요소비료 제조 과정에 쓰이는 OTSA 43kg짜리 포대 2300부대를 정부의 허가 없이 밀수했다. 66년 본보세 창고에 있던 OTSA를 세관이 적발해 벌금을 물렸으나 9월께 당시 여당인 박정희 정권의 공화당 국회의원이 언론에 폭로한 이 사건의 전말은 단순 밀수 사건이 아니었다. 언론들은 삼성이 밀수품을 팔아 거액을 챙기고 있으며 그 돈으로 정치 자금과 비료 공장 건설 자금을 마련할 심산이었다고 보도했다. 당시 밀수는 4배가 남는 장사였기 때문에 국민적 공분을 샀고 여기에 일본 기업에서 돈을 받았다는 점에서 반일 감정마저 불러일으켰다. 이 일로 서울지검은 이병철 회장 집무실을 압수수색하고 한국비료 경영에 관여했던 장남 이맹희 씨를 구속했다. 결국 67년 공장이 완공된 뒤 이병철 회장은 한국비료를 국가에 헌납했고 회장직에서 일단 물러났다가 70년대 중반에야 공식 복귀했다.
사카린 밀수 사건을 두고 삼성 측은 당시 현장 담당 사원의 부주의로 발생한 우발적인 사건이라고 주장하더니 최근에는 일종의 정치적 타살이다. 한비 주식을 넘기라는 정권 고위층의 압력이 있었고 이 과정에 불만을 가진 일부 정치인이 뒤에서 공작하면서 사건을 과대포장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구속됐던 이병철 회장의 장남 이맹희 씨는 자서전에서 밀수 자체가 박정희 정권과 삼성의 밀약이었는데 정권이 뒤통수를 쳤다고 고백했고 당시 중앙정보부장이던 김형욱 씨도 생전 자서전에서 이병철의 삼성 재벌의 계획적인 밀수라고 증언했다. 이재용 시민중의 소리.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과 아들 이재용 삼성전자 부사장. 어쨌든 이 사건으로 사실상 이병철 회장 대신 구속됐다 풀려난 세민 장남 이맹희 씨는 이 회장의 총애를 받으며 이 회장이 회장직에서 물러난 뒤 삼성그룹 전체의 경영을 진두지휘했다. 그러나 이병철 회장은 1973년 7에서 8년간 삼성을 이끌어온 이맹희 씨에게 삼성의 후계자 지위를 박탈했다. 이병철 회장은 이맹희 씨에게 삼성물산, 삼성전자, 제일제당 등 3개 기업 총수 자리만 남긴 채 나머지 계열사의 사장직에서 물러나게 했는데 당시 이병철 회장의 이맹희 씨의 경영 능력이 무능하다고 판단했다고 알려졌다. 그러나 이맹희 씨는 자신의 자서전에서 절대 권력을 유지하고픈 아버지의 뜻에 부딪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다고 고백했다. 물러났던 부친은 경영 일선으로의 복귀를 시도했고 아무 생각 없이 경영권을 넘겨받게 될 것이라 기대했던 그는 부친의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사사건건 부친과 대립했다는 것이다. 삼성을 떠난 이맹희 씨는 이후 제일제당을 기반으로 독자적인 사업역영을 구축했으나 87년 한국을 떠나 세계 각국을 떠돌아다니며 지냈다. 이맹희 씨의 자녀들은 지난 93년 7월 CJ그룹을 창립해 12개 계열사를 거느린 기업으로 성장시켰고 이맹희 씨의 아들인 이재현 씨는 현재 CJ그룹을 맡고 있다.
그러나 이맹희 씨는 80년대 이후 30여 년째 대외 활동을 접은 채 최근에는 필리핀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맹희 씨가 내쳐지자 자연히 후계자 1순위가 될 법한 이병철 회장의 둘째 아들 이창희 씨는 한때 삼성그룹의 황태자로 떠올랐지만 역시 형 이맹희 씨와 마찬가지로 승계 문제로 부친인 이병철 회장의 눈밖에 난 것으로 알려졌다. 결국 1976년 9월 이병철 회장이 가족회의 자리에서 자신의 동생 이건희가 삼성그룹 차기 총수로 확정되자 제1합섬을 분리시켜 삼성을 떠났다. 그러나 이창희 씨는 한창 경영활동을 할 나이인 지난 91년 7월 혈액암으로 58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고 제1합섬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재찬 씨 민중의 소리. 18일 투신 자살한 이재찬 씨. 이창희 씨의 아들들은 선친의 사후 절치부심에 97년 새한그룹을 출범시켰다. 계열사인 제1합섬은 90년대 중반부터 수년간 구미공장에 1조 원을 투자했지만 섬유사업의 침체로 몰락의 길을 걸었고 그룹의 주력사인 새한미디어는 비디오 사업의 성장성이 높다는 판단 아래 대규모 필름 투자에 나섰으나 미미한 영업 실적으로 역시 잘 풀리지 않았다. 결국 이창희 씨의 사후 이 씨의 부인과 아들들이 맡아 경영했던 새한그룹은 분식회계 등 우여곡절을 겪다가 98년 IMF 외환위기의 여파에 결국 2000년 그룹이 거의 해체되다시피 했다. 이창희 씨 일가는 채권단의 재산을 압류당하고 300억 원에 가까운 사재를 회사에 출연했으나 새한의 몰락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 바뀌었다면 아버지와 함께 작은 아버지나 사촌 동생의 자리에 있었을 이재찬 씨는 이창희 씨의 둘째 아들로 몰락한 새한그룹의 대표를 지낸 인물이다.